안녕하세요. 셀러제이입니다. 마이산으로 유명한 진안에 왔어요. 진안에 마이산만 있냐고요? 아니에요. 감탄을 자아낼 만한 명소가 진안 곳곳에 숨어 있는데요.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고고고! 마이산 북쪽에 있는 사양제에서는 마이산의 모습과 반영을 한눈에 볼 수 있어요. 데크길도 있어서 천천히 걸으면서 산책해도 참 좋습니다. 마이산은 남부 주차장에서 올라가야 완만한 길로 올라갈 수 있는데요. 초입에 자연동굴을 법당으로 삼고 있는 금당사를 볼 수 있습니다. 걷다 보면 거울처럼 비치는 호수가 나오는데요. 그곳이 탑영제입니다. 30분쯤 걷다 보면 세계에서도 유래를 찾기 어려운 탑사가 나옵니다. 19세기에 이가병 처사가 자연적인 방법으로 쌓아올린 탑인데요. 100년이 넘도록 강한 비바람에도 쓰러지지 않는 것이 참 신비롭기만 합니다. 조금 더 올라가면 태조가 백일기도를 드렸다는 은수사가 나옵니다. 은수사에서는 순마이봉과 암마이봉의 정상도 가까이서 볼 수 있는데요. 암석 절벽의 약한 부분이 풍화가 진행되면서 둥그런 모양으로 떨어져 나간 타포니 지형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은수사에서도 더 올라가면 풍화작용으로 바위가 떨어져 나가 파인 화엄굴이 나옵니다. 호수 주변의 드라이브 코스가 환상적인 용담호입니다. 용담호는 금강 상류의 다목적댐이 건설되면서 생긴 인공호수입니다. 용담댐에서는 하루에 물을 135만 톤씩이나 공급해 주어서 전라북도 지역의 상수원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물도 맑고 깨끗해요. 규모도 아주 크답니다. 호수가 선사하는 아름다운 절경을 만끽할 수 있는 용담호 순환 드라이브 코스 강력 추천합니다. 다양한 드라마, 광고, 영화 촬영지로도 유명한 부귀 메타세콰이어길입니다. 차를 타고 달리다 보면 와 하고 탄성이 나오기도 하는데요. 주차장도 있으니 잠시 내려서 걸으셔도 좋을 것입니다.
이름도 독특한 운일암 반일암입니다. 70년 전만 해도 이곳에는 길이 없었다 해요. 깎아지른 절벽에 하늘과 구름만 보인다고 해서 운일암, 햇빛을 하루에 반나절밖에 볼 수 없다고 해서 반일암이라고 불렀답니다. 기암절벽에 맑은 물이 어우러져 절경을 빚어내는 운일암 반일암에서는요, 여름철에 물놀이까지 할 수 있어 더 고마운 곳입니다. 여기도 물놀이하기 좋아 하고 말하는 백운동 계곡도 있습니다. 수량이 풍부하고 여기저기 널려있는 널찍한 암반과 시원하게 쏟아져 내리는 폭포수 등이 백미로 손꼽힐만 합니다. 구산서원의 왼쪽으로 올라가다 보면 자연 암반으로 형성된 동굴 위에 건물이 끼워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대형 타포니 안에 세운 누각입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면 자연 암반과 어우러진 누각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극적인 어두움과 밝음을 볼 수 있는 경험도 할 수 있죠. 수선루는 연안송씨 사형제가 지었다고 하는데요. 이곳에서 풍류를 즐기는 사형제의 모습을 상상해 보았습니다. 독특하고도 아름다운 곳이 많은 진안여행 좋으셨죠? 다음 여행에도 함께해요. 저는 셀러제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